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일 탄 브라 영상이 무려 조회수가 이십칠만 회가 나왔다고 해요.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 탄의 힘을 받아서 이 탄을 준비해봤는데 이 탄인 만큼 정말 탄탄하게 사 개월 동안 저희가 직접 구매하고 입어보면서 내돈내산이거든요.
어, 참고로 여러분, 저는 리뷰를 위해서 팔십만 원을 브라렛에 썼습니다.
진심이야, 이 사람.
네, 정말 진심이었어요. 정말 많은 브랜드, 많은 거, 정말 처음 보는 브랜드 것도 다 샀었고요.
<laughs>
그 중에서 제가 골라서 선별해서 추천을 해드릴게요. 제 체형은 흉곽이 좀 있는 편이고 어, 사이즈는 칠십오 씨를 입고요. 굉장히 편하고 조임이 아예 없는 착용감이 가장 좋은 그런 스타일을 선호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예전에 세컨스킨 추천해줬잖아.
음.
이번에도 세컨스킨의 다른 라인도 많이 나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 사봤어.
음.
한 네 가지 정도 사봤는데 결국 이것만 살아남았어.
음. 이거 진짜 좋아. 나 사실 이거 언니 몰래 한 삼십 번은 입은 것 같아.
너무 많이 입은 거 아니야? <laughs> 얘가 이전 모델보다 끈이 더 가벼워졌어.
어. 음.
패드 모양도 바뀌었어.
음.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예전 거는 패드가 조금 좀 부족한 면이 있었는데 가슴 모양이 되게 volume up이 되는데 마치 진짜 내 찐 가슴처럼 어 그렇게 돼.
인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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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인 거, 맞아, 맞아, 맞아. 가벼운 느낌이다, 패드가 되게.
어 그래서 패드도 답답하지 않고 여전히 편해.
음. 음. 이 소재감이 너무 좋아.
어 그치 그치.
어, 진짜 부드러워.
응.
애기 옷처럼 완전.
음, 그래서 막 끈 같은 거 노출되지 않는 옷 입을 때 진짜 편하게 입으실 분들에게는 추천하는 그런 제품인데 나는 사실 요즘 취향이 조금 변했어.
음. 음. 음.
이게 너무 이런 것만 입다 보니까 나도 좀 예쁘면서 편하고 끈이 노출되고 신경 안 쓰이는 걸 나는 입고 싶더라고.
음. 음.
그래서 이번엔 내가 그런 거를 많이 찾아봤는데 요즘은 이제 브라렛들이 많이 예뻐져가지고 이런 끈도 나오더라고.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진짜 패션 아이템 같다.
어. 어, 이런 거는 노출돼도 전혀 이런 브라끈 같은 느낌이 안 나고 이 제품은 아쉽지만 단종이 돼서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도로시아 제품인데 여기 안에 패드가 생각보다 좀 두꺼워.
음.
근데 특이한 게 아래쪽 패드가 좀 두툼해.
어.
어, 어.
어, 뭔가 이렇게 가슴 딱 받쳐주는.
어, 그래서 처음에 입었을 때 뭐지 이거? 안 맞는 거 넣어놓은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
음.
근데 이렇게 잘 다듬어서 입게 되면 볼륨감이 되게 있어 보여. 어, 어.
음.
브라렛이 그렇게 볼륨감까지 잡기는 좀 쉽지가 않잖아, 사실.
맞아.
근데 얘는 좀 잘 잡아주는 편이고 진짜 좋은 거는 너무 너무 편해.
진짜 쉽지 않아. 어. 안 입은 듯한. 음.
팬티랑 같이 오는데 원래 팬티가 이렇게 같이 딸려오는 것들은 난 다 버려.
음.
왜냐면 너무 불편해.
어, 어.
너무 쪼이고. 근데 얘는 팬티가 너무 편한 거야. 그래서 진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서 얘는 요즘 팬티도 같이 입고 있어.
음. 음. 음.
다만 단점이 끈이 두 겹이라서 어깨가 약간 불편할 수 있어. 어, 근데 나는 이거를 이렇게 잘 조절을 하면 돼.
아.
이 끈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거든. 근데 내가 워낙 예민하잖아.
음. 맞아.
그래서 약간만 조금 불편한 위치에 있으면 어깨 근막을 약간 조이는 느낌이 드는 거야.
음.
그 근데 아마 다른 사람 못 느낄 거야.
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맞아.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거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이고,
음.
이것도 똑같이 도로시아 제품인데 얘는 아까 저 제품이랑 좀 많이 달라.
음. 음.
얘는 핏을 보완해주는 거는 전혀 없어.
없을 것 같아.
어, 패드도 보면 진짜 얇아.
음.
정말 조임이 없어. 웬만하면 좀 조여. 근데 얘는 전혀 안 조이고 좋은 게 파임이 많은 디자인이어서 내가 좀 노출되는 옷을 입어도 밖으로 얘가 보이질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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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면이?
어, 노출하는 옷에도 잘 입을 수 있다는 거. 그게 너무 좋아.
음.
보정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편한 것만 집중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완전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음. 음. 음.
얘도 지금 도로시아 제품인데, 아, 참고로 내가 도로시아를 엄청 좋아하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다른 브랜드도 많이 입어봤는데 여기가 뭔가 예쁘면서 편한 거 두 개를 잘 잡은 것 같고 가격대도 괜찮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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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얘는 끈 길이 조절이 아주 자유롭게 되고 그래서 어깨 조임이나 이런 게 전혀 없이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었고, 얘의 특장점은 패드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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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패드가 두껍거나 그렇진 않아.
진짜.
어, 근데 패드 모양이 형태가 이 끝쪽까지 다 있어.
예쁘네.
이렇게 흔치 않잖아. 주로 여기에서 가운데서 돌아다니는데 여기 끝쪽까지 패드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딱 입었을 때 되게 핏감을 자연스럽게 잘 잡아주는 것 같고, 원래 브라렛은 사실 보정이나 어떤 잡아주는 역할을 기대하기는 어렵잖아.
오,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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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무래도 편한 거에 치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편하면서도 보정력이 좀 있는 것 같아. 이게 좀 잡아주는 힘이 커.
음.
브라렛 치고는, 그리고 편한 거 치고는 내 흉곽에는 약간 조임이 느껴졌는데 어, 보통 사람들한테는 어, 괜찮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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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왜냐면 나도 처음에만 조임이 느껴지고 입고 나서 하루 종일 생활할 때는 불편함 전혀 못 느꼈거든?
음.
알잖아, 내가 불편하면 그냥 사무실에서도 바로 벗어버리는 거.
맞아, 맞아. 음.
<laughs> 그 정도로 내가 예민하잖아. 처음에 사서 한 일주일 정도 의자 같은 데다가 내가 늘려놓는 거 알지?
음.
늘린 다음에 입으면 거의 완벽. 이런 거는 보풀이 안 일어나는 점 참 좋은 것 같고, 여름이든 가을이든 겨울이든 좀 더위 많이 타거나 땀 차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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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흉곽이 얇은 편까지는 아니고 한 보통인 정도고 가슴 사이즈는 한 칠십오 비 정도 되고 있어요. 밑둘레가 전혀 조이지 않으면서 이런 옷이랑 입었을 때 딱 조화로운 그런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어요. 우선 내 완전 최애 브라렛인데 이건 진짜 거의 내가 한 오십 번 입은 것 같아. 왜 추천해주고 싶냐? 우선 끈이 너무 예뻐. 음. 어, 얇고 또 뒤에는 X자고 해서 약간 등이 파여있는 이런 탑을 입었을 때도 너무 예쁘고 되게 잘 늘어나고 예쁜 탑 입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 핏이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음.
근데 얘는 어, 패드가 살짝 두꺼운데 근데 이게 가슴이 전혀 답답하지 않고 그러면서 내 지금 똑같은 거 입고 있는 거야.
음. 음.
그 밑둘레 전혀 안 쪼여. 흉곽이 나보다 많이 넓은 사람은 쪼인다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어, 내 체형에는 전혀 밑둘레가 조이지 않고 그러면서 뭔가 가슴이 돌아다니지 않고 잘 이렇게 잡아주는?
음.
난 정말 스무 개 쟁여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아.
면 소재에 이 정도 디자인 나오기 쉽지 않은 것 같아.
음, 이거 가성비 갑이야. 완전 만 원대라고. 내가 평생 진짜 이렇게 무덤까지 같이 갈 테. 얘는 어 이게 이거는 내 게 아니고 아, 언니 거.
내, 내가 산 거야.
근데 나는 약간 그런 게 있어. 다른 사람들 내 옷 되게 자주 입잖아. 나는 속옷을 자주 입어. 그냥 너무 편하고 어 편한데? 근데 패드도 좀 어느 정도 있고 원래 막 이렇게 브라를 너무 이렇게 짧은 거 입으면 이렇게 계속 내리게 되는데 얘는 뭔가 안정적으로 딱 잡아줘서 디자인, 뭐 밑둘레 조임, 그리고 패드
음, 음,
응.
어, 이런 것들을 다 통과한 색깔별로 좀 약간 쟁여놓을 거야.
응.
어.
한 열 개 살 의향이 있어.
응.
얘는 스무 개.
응.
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제 체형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마른 사사 사이즈고 보통 한 칠십오 에이 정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흉곽은 굉장히 좀 작은 편이에요. 무조건 편해야 되고 그리고 되게 심플하면서도 좀 세련된 디자인을 선호해요. 그 패드는 굉장히 얇고 가벼워야 돼요. 제일 사람들이 좀 좋아하고 인기 많고 그리고 요즘 좀 트렌드에 맞는 그런 브라렛만 많이 구매했거든.
음.
한 삼십만 원치 나도 구매했을 거야.
음. 음.
내가 이렇게 딱 찾아봤을 때 얘가 굉장히 좀 편하다고 신세계를 접했다고 사람들이
음.
음.
후기가 있어서 사봤어. 어, 근데 나는 이게 되게 좋았던 게 되게 가벼운 면 소재고 그리고 제일 좋았던 부분이 이 끈!
음.
근데 면 소재 이끈 조합이 거의 없는데.
어.
음.
그니까, 어. 난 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후크가 없어야 돼. 나 등배기 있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
음.
어.
음.
그래서 나는 이거 되게 무난템으로 좀 소개해주고 싶었고
음. 음.
일단 소재가 유기농 면 소재인데도 정말 그 뭔가
오, 진짜 특이해.
극강의 부다, 부드러움.
어 정말 극강의 부드러움, 뭔가 실크 같은 면 소재 느낌이야.
오, 되게 고급스럽다.
어, 어, 팔에 닿을 때 전혀 자극이 없는 느낌이었고 역시나 중요한 <laughs> 후크 없는 어, 편안하면서도 디자인도 예쁘고 색감도 그리고 여기 너무 잘 뽑았어.
음. 밴드. 예쁘고. 음.
여기가 수영복을 낸 브랜드 제품인데 근데 이게 색깔 진짜 한 아홉 가지 정도 있는데 색감이 다 약간 이런 식으로 파스텔 톤의 감각적인 어, 패드가 정말 얇지.
음. 뭔가 되게, 음. 그냥 없어, 패드가.
<laughs> 어,
어, 진짜 그냥 약간 비피 가리는
그냥 패드가 없어.
어 맞아.
정도.
맞아 맞아. 딱 그 정도.
패드 얇은 거 좋아하는 사람은 너의 추천템이 진짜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패드 얇고 그리고 진짜 가벼운 소재.
진짜.
대망의 나의 나의 최애템.
강렬하다.
<laughs> 강렬하지. 근데 되게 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 딱 보이지 않는 뭔가 심플하면서 되게 군더더기 없는 근데 색감이 이쁜.
진짜 너무 다르다, 나.
여기 이네이라고 되게 속옷 이런 브라렛계에서 진짜 유명한 브랜드 거거든? 근데
음.
오.
여기서 내가 한 네다섯 개를 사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추천해주고 싶었던 템이었어. 왜냐하면 너무 가벼우면서 어, 밴드 부분이 전혀 조이지가 않아.
음.
이거 늘려봐봐.
어.
완전 그치?
와, 이건 진짜 밴드 좋다.
밴드가.
고급이다.
그리고 내가 사이즈 또 크게 사기도 했어. 이게 무려 라지 사이즈야.
음.
아, 진짜?
그래서 편한 것도 있는데 근데 나는 이거 M 사이즈도 다시 사보고 싶을 정도로 그
음.
어,
정도로 그냥 원래 편한 제품인 것 같아. 소재 진짜 부드럽고 만져보면 어,
정말 부드럽다.
음.
아쉬운 거는 좀 이렇게 살짝 보풀이 좀 일어나는 거?
어, 맞아.
어.
음.
원래 진짜 고급 소재는 약간 보풀 일어나.
어. 이런 또 브라의 특징이 약간 이런 봉제 라인이 비피 봉제선이 약간 좀 돌출되는 애들이 많은데 얘는 또 그런 것도 전혀 없어서 음, 입고 잘 수 있는 그 정도로
음.
아.
편함. 사 개월 동안 이렇게 입으면서 빨고 하잖아. 근데도 전혀 뭐 이렇게 심하게 막 늘어난다거나 막 변형이 된다거나 그런 거
음. 음.
음.
없이 지금도 잘 꾸준히 잘 입고 있어. 음.
음.
세탁법을 한번 알려드리면 패드를 빼고 세탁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패드를 완전히
음.
음.
뺀 다음에 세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끼워서 입어야 돼요.
음.
솔직히 저는 처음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런 걸 안 좋아해요. <laughs> 너무 귀찮고 불편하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빨았을 때 이 안에서 패드들이 다 이렇게 꾸깃꾸깃 해가지고 망가지고 금방 못 입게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어차피 이걸 다 펴려면 또 수고로움이 들어가요. 그래서 아예 빼서 세탁을 하시고 끼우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가 평소에 굉장히 즐겨 입는 브라렛을 추천해 드려봤는데요. 저희는 진짜 한 사, 오 년 정도는 와이어 브라는 절대 입어보지도 않고 항상 편한 이런 브라렛이나 브라탑 위주로만 입고 생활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사, 오 개월 동안 꾸준히 입어본 것 중에서 정말 편하고 또 예쁜 것까지 생각해서 추천해드렸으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무언가를 추천할 때 굉장히 깐깐하고 꼼꼼한 그런 높은 기준으로 엄선해서 추천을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좀 이런 것도 좀 추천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그 컨텐츠를 가지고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